이 중에서 오늘 설명드릴 기능은 렌즈 위치 기억입니다. 이게 어, 줌 렌즈이기 때문에 렌즈 화각대도 굉장히 다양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때그때마다 변경해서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한번 오십 밀리미터로 찍어보자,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촬영을 들어갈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면 아예 렌즈 위치를 기억을 on을 해두게 되면 사용자가 오십 밀리미터로 줌을 맞추고 사용을 하다가 카메라를 안 쓸 때 다시 종료를 하고 뭐 다시 사진을 찍어야 되는 환경이 왔을 때 카메라를 on으로 두면서 사진을 찍게 되면 자동으로 내가 전에 썼던 화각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화각대를 내가 만약에 쓴다 라고 한다면 이 렌즈 위치 기억을 on으로 해두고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아래 부분에는 프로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네 번째에서 가장 위에 사용자 설정 기능 활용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앞서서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필름 모드라든지 필름 스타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변경된 환경을 한 번에 뭐 내가 사진을 찍고 나서 또, 또 바꾸고 촬영하고 또 바꾸고 촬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사용자 설정에서 씨 원, 이게 사용자 설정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다가 내가 원하는 값들을 뭐 일 번에는 뭐 인물 모드, 이 번에는 아니 흑백, 삼 번에는 좀 더 부드러운 환경을 내가 쓰겠다, 찍겠다 라고 해서 설정을 이런 식으로 해두게 되면 사용자 설정 기능 활용해서 off가 아닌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고정을 바꿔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본 프리셋 값만 내가 좀 설정을 해두면 그때그때마다 일일이 매번 바꾸기 어려운 부분을 바로바로 프리셋 돼 있는 부분으로 바꾸면 촬영 환경을 바꾸기가 좀 더 수월하실 것 같고요. 지금 요 메뉴에서도 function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뭐 포케이 버튼도 마찬가지고 요거를 아예 포케이 버튼으로 사용하지 않고 이런 사용자 설정 기능으로 바꿔서 function 버튼으로서 이제 내가 많이 쓰는 기능들을 넣어서 활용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페이지는 마이 메뉴 설정 페이지고요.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 앞서 보셨던 이 설정 값들을 변경을 하시는 것도 있고 안 하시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변경을 내가 할 것 같은 설정 값들에 대해서 즐겨찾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 메뉴에 설정을 해두면 뭐 나중에는 메뉴를 눌러서 굳이 다른 데 들어가서 일일이 찾아보지 않아도 내가 많이 쓰는 메뉴들을 이런 식으로 기재를 해두면 좀 더 빠르게 설정을 바꾸실 수가 있겠죠.